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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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두 마리나 잡았는데.
그냥 잡고 있어요.
어, 빠졌어요.
어, 빠졌네.
어? 잠깐 빠졌다.
아.
원래는 이걸로.
아, 잘라주는구나.
아니, 자른 게 아니라.
길을 어떻게 재요?
손으로 재면 돼요.
아.
그냥 머리 잡고 해야지 뭐.
오, 오, 나 물고기 무서워. 오, 어떻게요?
이거를 잡으세요.
물고기 잡아야 돼요? 아우.
손 씻으면 되니까.
아니, 무서워서.
뭐야, 풍선도, 풍선도 놀래고.
할 수 있어? 저 진짜 못해요. 어, 어우.
너무 무서워하시네.
네네네. 아. 네네.
여기.
네네네.
오징어다, 오징어. 그래, 그래, 몸을 왜 몸이 오징어가 돼가네.
와. 오, 진짜 아파요.
입 벌리는 거.
와, 저도 못할 것 같아요.
어, 저, 저 못해요.
두희 씨 우시겠어요.
왜 낚시하러 가자 그런 거예요?
해봐, 해봐. 하면, 하면, 하면 될 것 같아.
오빠 할 수 없어.
나 진짜, 난 진짜 못하는데. 아, 자, 자기, 자기가 자기 할 수 있어?
우와.
사장님, 이렇게 빨리 제가 풀 풀어주세요.
꼴값들을 하네, 진짜.
형 할 수 있어?
오빠 할 수 있어요?
나는 내 거 잡으면 하지.
아니, 안.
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.
여기다 놓게. 그러니까.
나도 채집발 잡아주려고.
그리고
와, 잡았다. 예, 미안해요. 미안해, 미안해. 물고기야, 미안해.
이렇게 해서 어, 삼십, 삼십칠 점 오.
뭐야.
살려줘, 살려줘.
두희야, 두희야, 두희야. 빨리 너 이제 집어, 이제 이거.
아, 진짜 난리다.
빨리 집어.
한 손은 꼬리 부분 그렇게 잡고 여기, 여기 힘을 좀 줘야
오, 잘하네.
네, 줬어요, 줬어요. 줬어요, 줬어요. 오메, 오메, 오메. 앞에, 앞에. 뭐, 뭐, 입, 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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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. 어, 이거, 아우! 이십, 이십, 이십칠 점 오. 이십칠 점 오. 오.
사장님, 제가 죄송합니다.
괜찮아?
물고기 무서워.
아, 물고기.
야, 니네 꼴값 그만하고 빨리 와야. 그냥 뭐 하는 거야, 지금.
진짜 오빠 못 잡을걸요, 오빠도?
뭐야, 그냥 뭐 팍 잡아가지고 그냥 막 주면 되는 거 아니야.
이따 오빠 잡으면 봐요, 진짜.
아유. 아, 잡아보고 싶다. 아유.